안녕하세요. 하루 10분 성경 읽어주는 박자매입니다. 사무엘기 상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본문이 시작되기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사무엘기상 13장. 사무엘기상 13장 1절은 히브리어 원문 성경에 정확한 나이가 나와 있지 않습니다. 70인역 성경에는 이 절 전체가 없습니다. 참고하고 들어주세요. 사울은 점점점 세에 다스리기 시작하여 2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다. 사울이 자신을 위하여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서 3,000명을 선발하였는데 2,000명은 사울과 함께 믹마스와 베델 산지에 있었고 1,000명은 요나단과 함께 베냐민의 기브아에 있었다. 사울이 나머지 백성은 돌려보내니 각자 자신의 천막으로 돌아갔다. 요나단이 게바에 있는 블레셋 족속의 수비대를 쳤는데 블레셋 족속이 이 소식을 들었다. 사울이 온 땅에 나팔을 불며 히브리인들이여 들으십시오 라고 말하였다. 온 이스라엘은 사울이 블레셋 족속의 수비대를 쳤다는 것과 이스라엘이 블레셋 족속에게 미움을 받게 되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다. 그리하여 백성이 사울을 따라 길갈에 모였다. 블레셋 족속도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모였는데 병거가 3만 대이고 기병이 6천 명이며 백성의 수는 바닷가의 모래처럼 많았다. 그들은 벳아웬 동쪽 믹마스에 올라와 진을 쳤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신들이 완전히 포위되어 곤경에 처한 것을 보고서 동굴이나 덤불이나 바위 사이나 지하 저장고나 구덩이에 몸을 숨겼다. 어떤 히브리인들은 요단강을 건너 갓과 길르앗 땅으로 들어갔으나 사울은 계속 길갈에 남아 있었다. 온 백성은 사울 뒤에서 떨고 있었다. 사울은 사무엘이 오기로 약속한 때까지 7일을 기다렸지만 사무엘은 길갈에 오지 않았다. 백성은 사울을 떠나 흩어지기 시작하였다. 마침내 사울이 말하였다. 번제물과 화목제물을 이리 가져오시오. 그러고는 그가 번제물을 바쳤다. 사울이 번제물을 바치고 나자 사무엘이 도착하였다. 사울은 사무엘을 만나러 나가 그에게 인사하였다. 사무엘이 말하였다.
지금 무슨 일을 하신 것입니까? 그러자 사울이 대답하였다. 내가 보니 백성이 나를 떠나 흩어지는데 어르신은 약속한 때에 오지 않으시고 블레셋 족속은 믹마스에 모여들었습니다. 나는 속으로 말하였습니다. 이제 블레셋 족속이 길갈로 나를 치러 올 텐데 내가 아직 여호와께 은총을 구하지 않았구나. 그래서 내가 할 수 없이 번제물을 바쳤습니다. 그러자 사무엘이 사울에게 말하였다. 여호와 왕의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계명을 왕이 지키지 않으셨으니 어리석게 행동하신 것입니다. 여호와는 이스라엘을 다스리도록 왕의 왕국을 영구히 견고하게 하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왕의 왕국은 지속되지 못할 것입니다. 여호와는 그분 자신을 위하여 그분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찾으셨고 여호와는 그 사람을 그분의 백성을 다스릴 통치자로 세우셨습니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것을 왕이 지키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고 나서 사무엘은 일어나 길갈에서 베냐민의 기브아로 올라갔다. 사울이 자신을 따르는 백성을 점호하니 600명가량이었다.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그들을 따르는 백성은 베냐민의 게바에 머물렀고 블레셋 족속은 믹마스에 진을 쳤다. 블레셋 족속의 진영에서 기습부대가 셋으로 나뉘어 나왔는데 한 부대는 수알 땅 오브라를 향하였고 다른 한 부대는 벳호론을 향하였으며 나머지 한 부대는 광야 쪽 스보임 골짜기가 내려다 보이는 경계를 향하였다. 당시에 온 이스라엘 땅에는 대장장이가 없었는데 왜냐하면 블레셋 족속이 히브리인들이 칼이나 창을 만들까 두렵다 라고 말하였기 때문이다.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보습이나 곡괭이나 도끼나 호미를 벼리려면 블레셋 족속에게로 내려가야만 했는데 그 값은 보습이나 곡괭이나 세 발 달린 갈고리나 도끼가 3분의 2 세겔이고 가시돋친 막대기를 벼리는데도 3분의 2 세겔이었다. 그래서 전투가 벌어지던 날에 사울과 요나단을 따르던 백성에게는 손에 칼이나 창이 없었고 오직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에게만 있었다. 블레셋 족속의 수비대는 믹마스 길목에 자리 잡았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 한 구절. 사무엘기상 13장 9절. 마침내 사울이 말하였다. 번제물과 화목제물을 이리 가져오시오. 그러고는 그가 번제물을 바쳤다.